안녕하세요 여러분, 패션브라더입니다. 내가 좀 단정해 보이고 싶다 그러면 무조건 슬랙스를 입어야 됩니다. 괜찮은 퀄리티의 슬랙스를 고르는 게 진짜 중요한데 이게 좀 고민이 많이 되죠. 은근히 체형을 많이 타서 잘못 고르면 안 입게 돼요. 그래서 제가 직접 입어보기도 하고 digging을 열심히 하면서 찾아낸 제가 입고 싶은 와이드 슬랙스를 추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시그니처의 double tuck 와이드 슬랙스입니다. 거의 대학교 때 달고 다녔던 바지거든요. 가성비 슬랙스 고를 때 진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저는 원단이 좀 튼튼한 느낌이 드냐, 너무 흐물거리면 좀 싼티가 나더라고요. 가격은 저렴한데 원단이 좀 튼튼한 느낌이 진짜 좋았어요. 그리고 여름, 겨울, 사계절 이렇게 원단을 선택할 수가 있어서 내가 원하는 핏으로 계절에 맞춰서 돌려 입을 수 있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double tuck이 자연스럽게 잡혀 있어서 허벅지 볼륨이 자연스럽게 잡히고 또 와이드한 실루엣도 깔끔하게 떨어져서 비율도 괜찮아 보이더라고요. 기장도 발등에 살짝 얹히는 느낌이 들어서 과하지 않게 자연스러운 핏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커스텀어클락의 two tuck 와이드 슬랙스입니다. 이건 제가 어느 유튜브 쇼츠를 보다가 타고 타고 들어가서 발견을 했는데 실루엣이 괜찮아 보여서 한번 소개해드려볼게요. 자연스럽게 주름이 잡히면서 기장감도 괜찮고 또 핏도 과하지 않게 적당히 와이드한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. 색상도 굉장히 다양하게 있고 스트라이프 디자인도 과하게 들어가지 않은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. 또 코듀로이 형태로 만들어진 바지도 있어서 이것도 관심 있으시면 흥미로운 바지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기장감은 처음에 추천드린 시그니처 슬랙스보다는 약간 짧긴 하지만 그래도 웬만한 남성분들은 다 맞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세 번째는 코스의 pleated wool wide leg trouser입니다. 어느 정도 좀 가성비 옷을 입다 보면 좀 더 위급 퀄리티의 옷들을 입고 싶은 마음이 들더라고요. 실루엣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거예요. 정석적인 느낌의 슬랙스죠. 회사를 다니면 외부 미팅이나 뭐 그런 중요한 미팅이 있으면 깔끔하게 입는 날이 올 수밖에 없거든요. 그럴 때 트렌디하게 깔끔하게 느낌을 낼 수 있는 바지에 이게 진짜 적합하지 않을까. 핏은 릴렉스하게 떨어진 와이드 핏이고 제품명에서도 볼 수 있듯이 울 와이드이기 때문에 울 소재로 만들어졌거든요. 이 울 소재 특징이 힘없이 좀 흐물거리지도 않고 과하게 뻣뻣하지도 않은 그런 중간 텐션을 굉장히 잘 유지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턱이 있으면 턱이 예쁘게 유지도 되고 또 실루엣이 흐트러지지 않아서 고급스러워 보이는 거라고 해요. 코스라는 브랜드 자체가 영국에서 만들어진 브랜드다 보니까 신사적이고 깔끔하고 그런 느낌의 옷을 굉장히 잘 만드는 것 같아요. 저도 아직 코스를 한 번도 경험해 본 적이 없는데 꼭 한번 구매해보고 싶은 브랜드입니다. 그리고 기장이 이게 영국 사이즈 기준이라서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찾아봤더니 보통 남성분들은 48을 M 사이즈로 보시면 되고 50을 L 사이즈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이거를 너무 딱 맞춰서 사야 된다라기보다는 어느 정도 한 치수 크게 좀 사시고 나서 허리나 기장을 수선하면서 내 몸에 맞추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왜냐면 슬랙스는 딱 맞춰서 찾는 게 어렵긴 해요. 마지막 네 번째는 토니웩의 울 더블 플리츠 엑스트라 와이드 trouser입니다. 울 와이드 슬랙스죠. 이걸 고른 이유는 실루엣적으로 마음이 들었고 또 검정 슬랙스 말고 다른 색깔로도 도전을 하면 이런 색상이 좋지 않을까 해서 골랐거든요. 이 색상이 taupe 색상인데 짙은 갈색이랑 회색이 섞여서 차분한 회갈색이라고 해요. 저는 사실 처음 듣는 색상이긴 한데 오묘하게 좋아 보이더라고요. 코스의 슬랙스랑 좀 마찬가지로 포멀하고 격식이 필요한 그런 자리에 딱 어울리는, 하지만 남들처럼 뻔하게 검은 슬랙스는 아니야, 뭐 이런 느낌을 낼 수 있는 것 같습니다.
사실 옷 잘 입는 형님들이 좀 많이 입는 걸 봤거든요. 제가 좋아하는 주우재님이 토니웩 슬랙스를 입으시는 걸 보고 제가 이걸 찾게 됐거든요. 근데 검은색은 찾으니까 없어서 이거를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저는 30대, 40대 좀 사회생활을 열심히 하고 계시는 분들이 입으시면 너무 좋지 않을까. 그래서 제가 오늘은 돈이 있으면 제가 샀을 법한 슬랙스를 추천을 해드렸는데 만약에 이런 슬랙스 말고 다른 캐주얼한 바지도 좀 궁금하다, 제가 더보기란이랑 아래 고정 댓글에 관련해서 영상을 남겨둘 테니까 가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